자, 프춤번 끝나고 일주일 지났거든요. 일주일 지났는데 오늘 또 왔어요. 또 와가지고 뭐 번 있다 그래갖고 또 왔습니다. 다음 주에 또 있대요. 아, 근데 우리가 프춤번 때 왔을 때 저 옥수수 있었던 거 지금 다 없어졌어요. 옥수수. 이렇게 옥수수가 다 없어졌어. 다 뱄네요. 그죠? 여기 이렇게 옥수수 대 이렇게 있고, 저번에 심었던 거 한번 볼까요? 저번에 심었던 거. 저번에 그라비올라랑 아보카도 심었던 거. 아보카도 다음에 크나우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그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리고 그라비올라도 이파리가 계속 계속 나와요. 잘 올라옵니다. 얘가 제일 튼실하게 올라오네요. 얘가. 그죠? 뺀질뺀질해요. 뺀질뺀질. 얘도 이렇게 크고 있고. 다음에 미은, 엄미은, 그냥 엄미은 로이 하는 거. 얘는 이파리를 뭔가 많이 뜯어 먹었어. 얘는. 그죠? 누가 이거 이렇게 먹지? 자꾸 뜯어 먹네. 응. 아하. 가지도 이쪽에 있는 가지도 다 뽑았네. 그죠? 정구지는 잘 심어져 있고, 가지는 또 다 뽑았어요. 그죠? 여기 가지 심어져 있었는데 다 뽑았습니다. 아, 역시 빨리 큰다, 빨리. 그죠? 자몽들인데, 와, 이거 진짜 빨리 크네. 그래서 지금 무거워가지고 요렇게 지지대로 요렇게 다 받쳐요. 요렇게 다 받쳐요. 나무가지가 너무 처지니까. 마쉐리 한번 눌러주이소 고마. 오늘은 꽃게를 더 좀 사왔네. 꽃게를 사왔어.
꽃게 라면.
오늘은 꽃게 라면이에요?
꽃게 라면.
라면만 이래 잔뜩 갖고 와갖고. 아? 그러니까 오늘도 벙커를 갖고 왔네요. 오늘도 또 소주 먹어야 되나? 아, 오늘 번하러 왔는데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발이 묶였습니다. 발이 밖에 비 엄청 내립니다. 엄청. 이렇게 와, 장난 아니게 쏟아집니다. 지금 저기 식사하는 곳하고 이쪽에는 막 비가 억수같이 내립니다. 지금 비가 너무 와서 나가지도 못하고 잡혔어요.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아, 언제 비가 그칠란가 모르겠네.
ជើងនេះវិញទៅនេះនេះទៅហម
បុនចំខែភ្លៀង ក៏បាន នេះនេះនេះ យប់ឡើងគេអកែនឹងហមដងណាគ្មានកន្លែងហមមក
នេះ ទៅអឹមនេះហមគេនេះ ហមគេ ខ្នល់មក
ប៉ាតាស៊ីមីហ៎ប៉ាតាស៊ីមីវិញទៅពេញបាច់ហ៎មិនស្អីទេលោកអើយលោក
អើយកំមុំបែកមេកំមី អើយអើយកំមុំកំមុំ
អើយក៏មក
오늘은 술안주로 요거,
ឃើញ បបខ្ញុំនៅហ្នឹងមួយហ៎ម៉ា
야, 라면에 꽃게 다 넣고 라면 끓였네.
បបយូរ បាត់អស់លេង បបអត់ដាក់ជីជ្រូកឯង
야, 제 거 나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미하고 김치 이렇게 해서 일단 요기를 조금 하고 소주, 오늘도 소주 이렇게 하겠습니다.
យកញ៉ាំមីអត់ ក្នុង បន្ទប់ទៅអី ក្នុងបន្ទប់ទៅ
오늘 삼시세끼, 삼시 한 끼 찍어요.
នេះចង់ ញ៉ាំអី នេះមើល
삼시 한 끼.
បើដងសល់ចោលទៅដែរ
ចំខែមដាក់ដាំទឹកដាក់ចូលទៀតទៅ
បានហើយណា
이렇게 홍합이랑 오징어랑 오징어 데친 거랑 새우 데친 거. 자, <laughs> 소주 이렇게 준비해서 먹습니다.
ទៅផឹក
하게
តែសតែសតែក៏ដែរតា
칭한다.
តែក៏ដែរតាមសាករសជាតិវាទៅខ្ញុំទៅនេះខ្ញុំផឹកតែទៅវិញ មក ងើករបស់គេដែរ
아, 클랑이?
វាថាជួយអ្នកតែចូលក្រុងលៃ
អ្នកអត់តគេយូរយ៉ាមកចឹងហ្មង
ដងវាផង
ហ៎
ខ្ញុំមិនដល់ឯដង
បើសេរីទៅពួននេះហ៎
ខែមក
អាសេរីបងបង ទៅគួយជាមួយគេ
새우에 새우.
ថាចូលឆ្នាំ
오징어 데친 거, 오징어 데친 거. ខ្ញុំមិនមានទេក្បាលពោះមិនមានទេខ្ញុំមិនមានទេ
នោះអានោះក្បាលអីនោះនោះក្បាលអី អីពោះក្បាលមានពោះដល់គាត់
មែនក្បាលទេ ចាំគួយទៅនេះតាអង្គុយពីប៉ាហើយខាងមកមកហើយឈរទៅទៅគូត
សូមចាប់ដៃឲ្យស្រីជឿចិត្តសូមចាប់ដៃឲ្យស្រីជឿចិត្តអូនរងចាំបងបងអើយចាំទាំងយប់ថ្ងៃឥឡូវជួបថ្លៃស្រមៃខ្លាចជាការជ្របើស្រាសាស្រីស្នេហ៍ជ្របើស្រាសាស្រីស្នេហ៍សូមផ្ញើជីវិតជីវិត បូស្រាចាស្នេហ៍ញ៉ាជីវិតបូស្រាចាស្នេហ៍ញ៉ាជីវិតបូស្រាចាស្នេហ៍
이렇게 저희는 이제 밥 먹고 바로 이제 프놈펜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엄마? 평안해나? 시골에서 이렇게 한 끼 한 끼 먹는 게 참 힘들어요. 와이프가 힘들고 내가 같이 따라오면 내 것 때문에 더 힘들어. 내 것 때문에. 내가 다른 거 잘 못 먹으니까 이렇게 오늘도 벙껑도 있어. 그리고 김치찌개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간단하게 요기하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찍었어요. 쭉 찍어서.
시골 이렇게.
아.
이래 먹고 또 가는 길이지 뭐.
엄마는 이거 제일 좋아.
<laughs>
머리 먹어, 머리.
머리만
머리 싸 먹어. 와이프는 머리 먹어.
그 고무농장이 있는 길이 있어요. 고무농장들 쫙 있는 길. 이쪽 일대가 전부 다 고무농장이에요. 멜론이랑 뭐 수박이랑 호박이랑 뭐 이런 거 위에 전신주 있고 이렇게 긁어가지고.